안녕하세요. 천상신궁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양력 팔월 운세 말씀을 드리는데 쥐띠부터 돼지띠까지 말씀드리니까 참고하시면 되고요. 오늘은 이제 개띠 말씀드릴게요. 개띠분들 좀 힘들게 오신 분들이 많이 있어요. 그리고 인간의 고력이 좀 많습니다. 사람 상대하는 직업을 가져야 되고 또 이렇게 화려한 직업을 가져야 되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사람들하고의 관계에 있어서도 힘들게 부딪힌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근데 일적인 것도 그렇고 금전적인 것도 그렇고 잘 안 풀어졌다 그러면 양력 팔월 달에는 문서의 운이 들어올 수가 있고요. 귀인의 운이 들어올 수 있는 운이 들어와 있습니다. 본인만 잘 하시면은 일적인 거나 금전적인 거는 풀어져 갈 수 있는 운때라고 보시면 됩니다. 서른한 살 갑술생, 직장의 운이 열리는 시기입니다. 직장이 없어서 힘들었던 분들 직장의 운이 열리는 시기고요. 또 문서운이 들어오는 시기예요. 문서라는 거는 혼인문서, 취득문서, 합격문서 해당이 됩니다. 그러니까는 내가 문서를 잡고자 하시는 분들은 문서를 잡고 가시는 거는 괜찮습니다. 싱글이신 분들 이성이 들어올 수 있는 운이 들어와 있어요. 여적지는 이성이 들어와도 반복적으로 깨졌다 그러면은 옳은 이성이 들어오는 그런 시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안 좋은 거는 구설 시비 또 망신의 관재가 따라올 수가 있기 때문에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젊은 혈기에 부딪히면은 사고로 연결될 수가 있기 때문에 조심을 하시고요. 집안에 안 좋은 분이 계시면은 상문이 들 수가 있고 돌아가시는 분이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점을 참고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흔세 살 임술생 같은 경우에는 좀 가정에 불화가 있을 수가 있어요. 부부간에 인간 바람이 일어납니다. 그러면 부부간에 바람이 일어난다라는 거는 이성의 바람으로 인해서 부부간에 이별로 연결이 될 수가 있어요. 요 기회를 참고 넘어가면은 괜찮은데 그렇지 못하면은 깨지는 상황이 되기 때문에 부부간에는 이성 문제에 있어서 좀 관리를 잘 하셔야 되고요. 또 웬만하면은 참고 넘어가신다 그러면은 이별수는 피할 수가 있습니다. 사업, 영업, 장사, 그리고 여러 업종에서 일하시는 분들, 또 사람 상대하는 직업을 갖고 하시는 분들, 뭐 계약권을 성사시켜야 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운이 열리는 시기이기 때문에 금전의 운이 열리는 시기입니다. 그리고 문서운은 들어와 있어요. 문서 변동도 가능합니다. 업장 변동이라던가 직장 변동은 조금 힘들 수가 있어요. 괜히 내가 자리가 안 좋아도 어, 변동이 안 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변동수는 조금 약합니다. 장사가 안 되고 금전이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변동을 주실 때 있어서 좀 비방을 하고 가신다 그러면은 본인한테 어, 금전적 손해가 어, 적을 수가 있기 때문에 좀 방편을 하시고 옮겨주시는 게 좋습니다. 사주팔자가 세신 분들이 있어요. 남자분들도 있겠지만 여자분들도 있습니다. 사주팔자가 세다라는 거는 우리가 정상적인 일이 아니라 좀 음지에서 일을 하시는 분들 관재에 얽힐 수가 있고요. 특히 또 여자분들, 사주 세신 분들, 조상 가물 있고 신의 가물이 있는 분들, 또 가물로 인해서 힘이 들고 하는 일마다 풀어지지 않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내 몸이 힘들게 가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는 진단을 받아서 빨리 해결을 하셔야지 병을 키우는 상황이 될 수가 있고요. 또 금전적 손해가 올 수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정확한 상담을 받아서 해결을 해 나가셔야 일도 풀어지고 금전도 풀어지고 도 좋아질 수가 있습니다. 쉰다섯 경술생 같은 경우에는 어 좀 이게 한탕주의 또 한방 이런 거를 좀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내가 차근차근 밟아 올라가야 되는데 내가 한 번에 뭔가를 터뜨려 보려고 하시다가 손해를 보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투기성 있는 거, 뭐 사행성 있는 거 이런 거로 인해서 손재가 따라오기 때문에 투기성 있는 거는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사업 영업 장사하시는 분들, 그리고 금전의 운은 열리는 시기이기 때문에 노력하신다 그러면은 금전의 운은 열리니까 노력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직장의 변동, 변동은 조금 약하기 때문에 안 주시는 게 좋아요. 내가 직장에서 힘들고 스트레스 받고 동료들하고 뭐 또 상사하고 이렇게 부딪힌다고 하더라도 버티고 가야지. 안 그렇고 내가 직장의 변동을 주려 그러면 공백기가 생기기 때문에 앉은 자리는 지키고 가라 소리가 지금 나오기 때문에 직장 변동은 안 주시는 게 좋습니다. 구설 십이가 많이 따라오는 시기예요. 내가 잘해줘도 욕을 먹는 상황이기 때문에 항상 사람들 관계에 있어서는 말하고 행동을 조심을 하셔야지, 안 그러면은 괜히 내가 잘해놓고 뒤통수 맞는 상황이 될 수가 있고요. 또 내가 믿는 사람이라고 하더라도 금전거래는 안 하셔야 되고요. 내가 믿는 사람이 아무리 잘 됐어도 그 사람 운에서 잘 된 것이지 또 그 사람이 잘 됐다고 따라갔다가는 본인은 손재, 금전의 손실로 올 수가 있기 때문에 조심을 하셔야 되고요. 자손을 둘러봤을 때는 풍파가 일어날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자손을 지금 잘 살펴보시는 게 좋습니다. 십칠 세 무술생 같은 경우 성주 운은 들어와 있어요. 운은 들어와 있지만 운이 들어오면서 액으로 치는 게 건강을 치고 갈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건강을 체크를 하셔야 돼요. 괜히 또 운전을 하다가 사고가 날 수가 있고요. 또 이렇게 상해나 또 내 몸에 칼이 대고 가는 그런 수도 있고, 수가 안 좋으신 분들은 명을 달리하시는 상황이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특히 건강이 안 좋으신 분들은 조심을 하셔야 되고요. 이제 나이 드신 분들도 어, 사업을 하시고 뭐 영업 장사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금전의 운은 열리는 시기이기 때문에 안 되던 사업이라던가 안 되던 영업 장사가 어, 좀 운이 열려서 금전이 돌아가는 그런 상황이 될 수가 있습니다. 문서 잡는 거 괜찮습니다. 그리고 앉은 자리 변동 가능하니까 변동을 주고자 하시는 분들은 변동을 주셔도 좋다 소리 나옵니다. 어, 팔월 달에는 금전적인 운이 열리는 시기고요. 어, 본인만 잘하면 좋은 인연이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안 좋은 부분은 조심을 하고 가신다 그러면은 어, 팔월달 잘 넘기실 수가 있어요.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평균적인 거 말씀드리는 거니까 본인한테 해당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참고를 하시고, 그런 상황이 아니더라도 앞으로 일어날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새겨 놓으셨다가 그런 상황이 일어났을 때 조심을 하고 가신다 그러면은 팔월달 개띠분들도 잘 넘기실 수 있습니다.